시편 12편은 다윗이 지은 시로서 타락한 시대의 모습에 대해서 기록을 했습니다. 세상은 지금 날이 갈수록 타락한데 그 타락하는 모습을 한탄하는 그런 시가 되었습니다. 여호와여 도우소서 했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지어놓은 모든 세상은 참 아름다운데 인간이, 사람이 사실 다 망가뜨리는 사람, 자연은 다 아름다운데 사람이 많아지면서 점점점 죄와 악으로 인해서 많은 그런 문제가 생깁니다. 그래서 혼자 살 때하고 둘이 살 때하고 계속 이 사람이 많아지면서 의인은 사라지고 악인이 자꾸 더 많아지는 그런 현상이 됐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경건한 자가, 타락한 시대에는 경건한 자가 끊어진다. 경건이라는 말은 예배드리는 자를 말합니다. 예배드리는 자가 자꾸 끊어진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가 사라진다. 그러면은 그 시대가 얼마나 참 문제가 심각하죠. 어떤 사람이 이사를 하는데 이렇게 이사하는데 그 동네 사람한테 물어봤습니다. 이 동네는 좋은 동네인가요? 그런 얘기를 물어봤어요. 이 동네는 아주 나쁜 동네입니다. 이런 얘기를 하면은 누가 그 동네에 오겠어요? 아무도 안 오죠. 근데 이 동네는 정말 너무 좋습니다. 어른도 좋고 환경도 좋고 도둑도 없고 범죄가 없는 도시입니다. 그러면 거길 다 오고 싶어 하죠. 다 사람들이. 이렇게 정말 이 타락한 도시, 타락한 그곳에서는 그게 사라지고, 지금 미국이 참 옛날에는 다 천국이라고 생각하고 다들 좋아했던 이유가 뭐냐면 신앙생활을 처음부터 신앙생활을 하던 청교도들이 신앙생활을 하던 그러면서 지금 그것이 사라져가고 있어요. 자꾸 교회도 문을 닫고 교회가 지금 1년에 2만 개가 그냥 다 문을 닫고 막 그러니까 교회가, 김구 선생이 그런 얘기를 했어요. 교회가 많아지는 것이 좋지, 교회가 많이 세워지는 게 좋지, 경찰서가 더 많아지면 안 된다 그랬어요. 경찰서가 많아지면 범죄자가 많다는 얘기예요. 교회가 많아지면 구원받는 자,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가 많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많아야 될 게, 사람들은 교회가 왜 이렇게 많아지냐는데, 교회가 많아져야죠. 많은 교회들이 영혼들을 구원해야 되는데 경찰서가 많아지면 됩니까? 지금 미국도 심각한 게 뭐냐면 교도소에 차고 넘친다는 거예요. 그 교도소를 더 많이 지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꾸 범죄자들이 많은 거예요. 타락한 시대에 참 사람들이 순간적으로 그런 이제 범죄에 빠지기도 하지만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그런 타락한 그런 시대가 되고 있는데, 경건한 자가 사라지는 시대, 그런 시대가 돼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경건한 자가 돼도 우리 자신들이 하나님께 예배하는 자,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가 되고 경건한 가정이 돼야 돼요. 우리 가정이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가정이 돼야 돼요. 이 사회가 그런 사회로 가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여기 제가 이 지역의 교협회, 교회협의회 회장을 맡고 있는데, 이제 그 한인회장 이렇게 다 한 동포사회 이렇게 가게 되면은, 그래도 여기 동포, 우리 한인 동포사회에서는 그래도 목사님이 기도하고 뭘 이렇게 예식을 시작합시다 이렇게 가지고 하니까 그게 좋은데, 그것이 사라져버리면은 하나님이 떠나는 거나 마찬가지잖아요. 그러니까 무슨 일을 하도 사업을 개업을 하도 기도로, 목사님 기도로 시작하자고 그러고 뭘 하더라도 이렇게 분위기가 되게 돼야 되는데, 그렇지 않으면은 되겠어요? 그러니까 그 경건한 자가 사라지는 시대가 바로 이 타락한 시대입니다. 소돔과 고모라를 하나님께서 불로 심판하겠다고 그랬어요. 그때 아브라함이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 거기는 의인이 없나요? 의인, 거기 경건한 자가 없습니까? 거기를 왜 불로 심판합니까? 하나님께 따졌어요. 하나님 노하지 마세요. 따졌어요. 그랬더니 거기 의인 50명이 없나요? 50명이라도 없나요? 했더니 50명도 없대요. 하나님께서. 그럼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45명, 5명이 부족해서 불로 심판하겠습니까? 5명도 없대요. 45명도 없대요. 그럼 노하지 마세요. 40명, 30명, 20명, 10명까지 하나님하고 따졌잖아요. 10명까지 따졌는데 의인 10사람이 없습니까? 그 소돔과 고모라는 그 당시에 10,000명이 넘는 큰 도시거든요. 옛날에 뭐 10,000명이 넘으면 큰 도시잖아요. 근데 10명이 없다. 의인이 경건한 자가 10명도 없어요. 그 다음에 더 못 따졌어요. 왜냐하면은 자기 조카 롯과 그 식구들이 있는데 그 조카마저도 의인이 되지 못하고 악인이 돼버렸다면 어떡할까 그래가지고 하나님 정말 죄송하지만 우리 조카만이라도 살려달라고. 그래서 조카 롯과 그 가족, 조카 롯과 두 딸과 그 아내하고 네 가족을 하나님께서 피신시킨 거 아니에요. 그런데 그 피신하는데도 결국 그 롯의 처는 뒤를 돌아보다가 소금기둥이 되어버려요. 세 명만 구원받아요. 결국은 악에 물들었다 이거죠. 롯의 가족, 롯의. 결국 그렇게 하면서 아버지하고 또 좋지 않은 그런 관계를 가져가지고 아이를 낳고 뭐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정말 이 악한 시대는 생각할 수 없는, 상상할 수 없는 일들이 벌어져요. 엊그제 신문에, 그 뉴스에 보니까 깜짝 놀라는 게 요즘에 그 이제 컴퓨터 시대가 돼가지고 아이폰이니 뭐 아이패드, 컴퓨터니 이런 게 이제 막 그 우상화되고 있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고 있는데, 아이들이, 중국의 어떤 아이는요, 자기 장기를 팔아가지고, 자기 장기를 이게 떼가지고, 신장이나 뭐 이런 걸 떼가지고 팔아가지고는 그거를 아이패드를 산다고 그렇게 장기를 떼다가 중태에 빠졌다. 그런데 무서운 거는 요즘에 한국에 아주 이 외국인들이 많이 들어와 있는데, 수원인가 어디에 그 무슨 살인 사건이 있었는데, 그 살인 사건이 한국 사람이 한 게 아니고 중국 사람이 살인 사건을 했는데, 중국 사람이 했는데 그거를 장기를 외국으로 팔라고 그랬다는 거예요. 얼마나 참 기가 막힌 거예요. 그래서 납치에다가 뭐 심약한 여자들이나 아이들이나 납치에다가 그래가지고 그렇게 해서 장기를 팔아가지고 그게 뭐 그렇게 하면 1억이 넘는다는 거예요. 얼마나 참 무서운 세상입니까. 이렇게 정말 그 악한 사람들이 뭐 보통적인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은 사람이 영혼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자기 돈이면 모든 것을 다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시대가 되기 때문에 이런 모습들을 다윗도 여기서 보면서 경건한 자가 끊어진다. 경건한 자가 사라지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가 사라지면 안 된다. 그런 시대가 타락한 시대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참 시대가 이렇게 악하고 타락할수록 우리가 사귀는 친구들이라든지 믿는 자들을 더 우리가 더 귀히 여겨야 되고 또 그런 자들을 우리가 더 사랑해야 돼요. 그래서 정말 귀하게 여겨야 된다. 그리고 충실한 자가 인생 중에 없어지다. 충실한 자가 그러니까 정말 그 충실하고 진실하고 정직한 자가 사라져버린다. 그런 자들이 더 이제 많아야 사회가 건강하고 그런데 그런 자들이 없어지게 되면은 정직하고 진실한 자가 없어지면은 사회도 병드는 거죠. 우리의 모든 삶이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시대가 타락한 시대고, 그리고 타락한 시대의 결정적인 그 수단이 뭐냐면 저희가 이웃에게 각기 거짓을 말한다. 이 거짓이 타락의 시초예요. 아담과 하와를 타락하게 만든 게 뭐냐면 사탄이 뱀으로 가장해가지고 그 뱀을 유혹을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거짓말을 퍼뜨린 거예요. 이거 선악과 먹으면 절대 죽지 않는다. 하나님은 선악과 먹으면 죽는다 그랬는데 죽지 않는다. 이게 거짓말을 한 거예요. 또 아첨하는 입술, 두 마음으로 말하는. 그러니까 입술 자체가 이 혀가 찬송하는 혀가 되지 못하고 기도하는 혀가 못하고 진실을 말하는 혀가 되지 못하고 이렇게 아첨과 거짓과 자랑하는 혀, 교만과 이런 모든 것. 저희가 말하기를 우리 혀로 이길지라, 우리 입술은 우리 것이니 우리를 주관할 자가 누구냐 이러면서 그렇게 혀로. 그러니까 사실 이사야 선지자는 내 입술을 찢어달라고, 화자로다가 내 입술을 찢어달라고 그랬어요. 이 부정한 입술 망하게 됐다, 화로다, 나를 망하게 됐다, 나를 거룩하신 하나님 그 천사들 통해서 내 입술을 찢어달라고. 그러니까 참 우리가 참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수단과 방법은 뭐냐면 마음과 입술이, 입술 자체가 믿음의 말을 하고 생명의 말을 하고 축복의 말을 하는 사람은 복이 있는 자입니다. 마음이 새 마음을 가진 사람이 복이 있는 자입니다. 그런데 이 입술과 이 마음이 더러워지면은 그 저주받는 사람들. 그러니까 얼마나 참 우리 그 입술이 복 있는 입술이, 찬송하고 기도하는 입술이 된다는 게 얼마나 귀한.
그래서 이 타락한 시대는 바로 그것이 문제예요. 엄청난 말, 욕이나 욕설이 나오고 뭐 엄청난 그런. 그래서 우리가 참 입술을 지키는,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달라 그랬잖아요. 다윗이 그렇게 얘기했죠. 내 입술에 파수꾼을 세워달라. 그렇게 그런 것이 깨끗해야 된다는 거죠. 5절 이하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에 가난한 자의 눌림과 궁핍한 자의 탄식을 인하여, 이 악한 시대에는 가난한 자가 눌림을 당하고 궁핍한 자, 가난한 자, 이런 자들이 정말 불안한 것이죠. 그런 자들을 위해서 하나님이여 안전지대를 말하는 구원을 말하는 거죠. 그렇게 하나님께서 보호하시는. 6절에 보면 여호와의 말씀은 순결하며 흑도가니에 7번 단련한 것 같다. 하나님의 말씀은 순결하다. 하나님의 말씀이 거룩하다는 거죠. 깨끗하다는 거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 영혼이 시원함을 얻고 새 힘을 얻고 흑도관이 7번 단련한 은 같다. 그러니까 아주 흠이 없는 거죠. 깨끗한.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가 들어올 때 우리 영혼이 깨끗해지고 우리의 삶이 깨끗해지고, 그 말씀을 들을 때 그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와 같이 정말 타락한 시대에 이 말씀은 보석과 같고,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받을 때 우리는 빛과 소금이 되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절 8절에 보면 비로함이 인생 중에 높아진 때에 악인이 첫째 횡행한다. 악인이 득세를 한다는 거죠. 점점 더 많아지고 그렇게 된다는 거죠. 이렇게 정말 시대가 어지러워지고 윤리와 도덕이 타락한 부패한 그런 시대, 이런 시대에 대해서 한탄하면서 정말 하나님의 사람, 그런 사람들이 나타나기를 기다리고 또 그것을 귀히 여겨야 된다는 것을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시대가 바로 그런 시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조심해야 되고 하나님 편에 서야 되고 또 그렇게 해서 정말 하나님의 보호 속에 들어가는 그런 삶이, 여기 보면 안전지대라고 했잖아요. 안전지대. 하나님이 우리를 보호하시는 또 우리를 구원하시는 시대가 안전지대입니다.
이런 삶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이 타락한 시대 속에서 우리 신앙을 지키고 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기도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시편 12편의 말씀을 통하여 다윗이 이 세대가 악해지는 것을 보고 한탄했습니다. 경건한 자가 끊어지고 또 충실한 자가 사라지고 또 사람들이 온갖 이 말로 혀로 온갖 죄악과 또 그 악행을 행하는 그런 모습들을 지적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순결하고 또 하나님이 구원하는 자는 안전지대에 두어서 보호하심을 믿습니다. 우리가 더 이 악한 시대에 정신을 차리고 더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 기뻐하는 주님의 사람들로 더욱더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나의 맘 받으소서. 오셔서 주님의 처소 삼으소서. 나의 전부이신 주여 내 맘을 받아주소서. 나의 맘 받으소서. 오셔서 주님의 처소 삼으소서. 나의 전부이신 주여 내 맘을 받아주소서. 오 나의 맘을 주님께 열어.
주여 내게 오셔서 내 맘에 거하여 주옵소서. 주가 기뻐하는 주의 성전 되게 하소서. 나의 맘 받으소서. 오셔서 주님의 처소 삼으소서. 나의 전부이신 주여 내 맘을 받아주소서.
받으소서. 오셔서 주님의 처소 삼으소서. 나의 전부이신 주여 내 맘을 받아주소서. 오 나의 맘을 주님께 열었으니 주여 내게 오셔서 내 맘에 거하여 주옵소서. 주가 기뻐하는 주의 전 되게 나의 맘을 주님께 열었으니 주여 내게 오셔서 내 맘에 거하여 주옵소서. 주가 기뻐하는 주의 전 되게 나의 맘을 주님께 열었으니 주여 내게 오셔서 내 맘에 거하여 주옵소서. 주가 기뻐하는 주의 성전 되게 하소서. 나의 맘 받으소서. 오셔서 주님의 처소 삼으소서. 나의 전부이신 주여 내 맘을 받아주소서. 주여 내 맘을, 주여 내 맘을 받아주소서. 주여 내 맘을, 주여 내 맘을 받아주소서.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립시다. 이 시간 우리의 마음을 아시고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붙드시고 실수치 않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아멘. 주님.